자, 안녕하셨어요. 오늘은 이제 굿거리 저번 시간에 기본 명칭에 대해서 알아봤죠? 여기 부전이라고 하고 궁편, 채편, 장구통, 조루목. 요거는 부전이라고 한다. 그리고 또 치는 그 기술에 대해서는 이 궁편이라는 것과 채편이라는 것을 같이 치는 거를 떵이라고 한다. 또 궁편만 치는 거를 쿵이라고 하고 채편만 치는 거를 채가락만 치는 거를 따라고 한다. 여기까지 하셨죠? 자, 그럼 이제 오늘은 굿거리 장단을 공부를 할 거예요. 굿거리 장단은 굿을 이제 한양 굿을 처음 시작할 때 신령님을 이제 십복을 이제 입으시고, 그리고 굿을 시작할 때 신령이 이제 실릴 때까지 이제 무녀들은 춤을 추잖아요. 그래서 이제 좌측 우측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중앙으로 또 들이숙배라는 거를 하고, 요럴 때 걸을 때 걸으면서 춤을 추실 때 치는 장단이 굿거리 장단이에요. 그래서 신령님 거상을 하실 때 치는 장단을 굿거리 장단이라고 하고, 굿거리 장단이 가장 기본이고, 그 굿거리 장단은 이제 장구는 첫 번째 구음을 잘 하셔야 돼요. 구음을 잘 하셔서 구음이 정확하게 한 배, 박자라고 했죠. 구음으로 한 배가 정확하게 맞는다고 하면 그러면은 장단이 흐트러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장구를 우리들도 이제 배우실 때 굿거리를 하든 아니면은 뭐 상산가락을 치든 장단을 치든 구음을 정확하게 해라 선생님들이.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긴장해가지고 장구 배워서 굿을 나갔는데 긴장하더라도 구음만 정확하게 입으로 외워대고 있으면은 다시 장단을 갖다 찾아갈 수 있다. 이래서 선생님들이 굿거리 장단이든 어떤 장단이든 칠 때 구음이라는 거예요. 입으로 장구를 치는 거를 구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구음이 어떻게 되냐면 떵, 떵, 궁, 딱궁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입으로 장구를 치시면서도 떵, 떵, 궁, 딱궁 이걸 하시면서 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한 이렇게 말한 속도 그대로 그 박자 한 배 그대로 치셔야 돼요. 떵, 떵, 궁, 딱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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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떵, 떵, 궁, 이게 굿거리 장단인데요. 이 구음을 하실 적에 유의를 하셔야 되는 게 떵, 떵, 쿵, 딱꿍이 아니에요. 떠, 엉, 떠, 엉 이렇게 떠, 엉, 엉이란 글자만큼 끌어주는 거거든. 그래서 떠, 떵, 쿠, 웅, 딱꿍 이렇게 되는 거예요. 떠, 떵, 쿵, 딱꿍 끝에 웅을 살짝 넣어주시는 거예요. 왜냐면 그 다음에 떵, 떵, 쿵, 딱꿍을 계속 연거푸 치다 보면 장구가 되게 빨라지거든. 거의 빨라지시거든요. 근데 그 빨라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구음을 하실 때 떠, 떵, 쿵, 딱꿍, 떠, 떵, 쿵, 딱꿍 그래서 웅이라는 걸 끝에 살짝씩 넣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걸 반복적으로 이렇게 치다 보면 장단, 굿거리 장단 한 장단 한 장단이 이렇게 정갈하게 딱딱 떨어진 것처럼 치셔야 되는데 하다 보면 그 경계가 무너져 가지고 첫 번째 떵이 빨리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장구가 점점 빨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음을 하실 때 떠, 떵, 쿵, 딱꿍, 떠, 떵, 쿵, 딱꿍 그래서 웅을 살짝 끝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떠, 떵, 쿵, 딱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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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떵, 쿵, 딱꿍. 제가 떵 그리고 쿵, 따 이거 세 가지를 가르쳐 드렸는데 장구 중에 또로록 하고 치는 장단이 있어요. 또로록은 뭐냐면 이렇게 채가락을 이렇게 치실 적에 요 끝에만 가지고 치시는 거예요. 끝에만 가지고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달달달달 떨듯이 이걸 손목으로 치는 게 아니라 손가락 스냅으로만 이걸 또로록이라고 해요. 또로로로로 또로로로로 이게 또로로로로로로 이렇게 쳐줘도 안 돼요. 또로로로 또로로로로 또로로로로 이 장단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오늘 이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장구를 멋있게 한약고수 악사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 장구의 어느 거를 쳐주냐에 따라서 악사들하고 서로 수신호를 주고받아서 아 저거 쳤으니까 이제부터 피리를 불고 들어가자 하는 이 신호가를 딱딱 이렇게 잘 맞춰서 치는 게 장구를 잘 치는 거고 굿을 잘하는 거지 뭐 이렇게 갖은 기술을 많이 넣는 거를 굿을 우리 선생님들 잘한다고 얘기를 안 하시거든. 그래서 이 또로로라는 장구가 왜 필요하냐면 굿거리 장단은 모든 장군님을 거상하는 것 말고 처음 이제 굿을 한 거리 한 거리 시작할 때 처음 장단이 항상 굿거리가 되게 돼 있어요. 그럼 굿거리를 치실 때 시작, 나 이제 굿거리 장단 칠 거야 라는 표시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보통 시작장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시작장구를 치고 난 다음에 굿거리 장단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또로로로로 쿵 따 똥, 똥, 딱, 똥, 똥, 딱, 똥, 똥, 딱, 똥, 똥, 딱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오늘도 반복적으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장구 궁편보다 무릎이 나와 있어요. 이쪽 채편은 장구 채편보다 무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딱 준비를 하고 앉으시고, 만신이 이제 신복을 입었어요. 불사거리 의대를 입든 아니면 산거리 의대를 입든 또 뭐 성주창보 옷을 입으시든 신복을 입고 머리 위에 무조건 쓰는 걸 얹으면 장구는 시작이 돼야 돼요. 꽃가를 쓰시든지 아니면은 빗갓을 쓰시든지 이렇게 머리 위에 딱 이제 뭐 쓰시기 시작하면 그때 시작 장구를 떠러러러 쿵 따 똥, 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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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 딱 이렇게 치시는 거고, 이제 복습을 하자면 머리 위에 항상 모자나 이런 거를 선생님들이 이제 다 이제 의대를 입으시고 모자에 머리에다가 뭘 쓰셨다 그러면 또로로로로 쿵 한번 따 한번 치고 굿거리를 쳐나간다. 또 떵, 쿵, 딱. 요거가 굿거리 시작 장구이고 굿거리 장구인데, 이제 제가 지금 약간 이제 실전에서 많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치는 장구가 너무 느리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장구의 한 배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박자가 이제 연습을 하실 때는 이렇게 느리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굿을 하러 나가면은 우리들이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분이 오신다 그러거든요. 그분이 오시면 이 장구가 이상하게 빨라져요. 박자가 한 배가 빨라져서 연습할 때만큼은 정박으로 느리게 연습을 해가지고 나가라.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셔서 연습할 때만큼은 지금 제가 구음한 고속도대로 떵, 떵, 궁, 딱궁, 떵, 떵, 궁, 딱궁, 떵, 떵, 궁, 딱궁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어? 빠른 장대, 요거보다 조금 빠른 거는 떵, 궁, 딱, 떵, 떵, 딱, 덩, 덩, 쿵, 딱, 덩, 덩, 쿵, 딱. 이건 아까 제가 했던 박자보다 조금 더 빠르게 쳤죠? 실전에서는 이렇게 빠르게 치게 되는데 연습할 때 이렇게 빠르게 치는 장구를 연습하면은 이제 실전에 나갔을 때 너무 빠르게 적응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처음에 연습할 때는 느리게 정박으로 해가지고 똥, 똥, 쿵, 딱쿵 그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나가라. 그러면 굿에 실전에 나가면 그게 조금 빨라진다. 긴장을 하는 탓에. 그래서 우리도 이게 정박대로 느리게 연습을 하셨고, 장구에는 정박이라는 거는 왜 한 배가 빨라 느려 이거는 없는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악사 선생님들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아우 장구가 뭐 이렇게 멋있지 않다고 너무 빨라가지고 멋있지가 않다고 악사들이 피리 소리가 한껏 멋을 낼 수가 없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건 뭐 이제 공연에서는 하시는 얘기고 실전에서는 만신이 신복 입고 춤을 추는 만신의 속도에 맞춰 치는 게 정박이에요. 그러니까 연세가 드신 분들은 몸이 이제 거동하시는 게 좀 불편하시기 때문에 느리게 쳐드려야 돼요. 왜? 걸음을 늦게 걸으시니까. 근데 나이가 어린 애기씨들은 걸음이 빨라요. 아무래도 젊으니까. 그러면 빠르박으로 쳐줘야 되고 박자에 맞춰서 쳐줘야 되니까 좌측 우측으로 움직일 때마다. 그러니까 그거는 정박은 만신이 뛰는 속도, 만신이 막 빠르게 뛰는데 장구를 느리게 쳐버리면은 신을 감는 게 되게 힘들고 이렇게 촉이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신복을 입고 뛰는 만신에 따라서 박자를 갖다가 한 배를 맞출 수 있는 것이 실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오늘은 굿거리를 공부해 보셨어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하겠습니다. 시작 장구 또로로로로 쿵 따 똥 똥 쿵 딱 똥 똥 쿵 딱 똥 똥 쿵 딱쿵 똥 똥 쿵 딱쿵 똥 똥 쿵 딱쿵 똥 똥 쿵 딱쿵. 자, 여기서 또 이제 좀 노파심에 많이 실수들 하시는 게 똥, 똥, 쿵, 딱쿵 한 장단을 쳤잖아요. 굿거리 한 장단을 치고 그 다음 또 굿거리 똥, 똥, 쿵, 딱쿵 또 한 장단을 칠 때 너무 급하게 첫 번째 똥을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이거죠. 똥, 똥, 쿵, 딱쿵, 똥, 똥, 쿵, 딱쿵, 똥. 급하게, 조급하게. 이러면 장구가 한 장단 한 장단 이렇게 깨끗하게 단정하게 마무리 지어서 넘어가는 것 같지가 않고 조급하게 넘어가거든. 그래서 제가 아까 똥, 똥, 쿵, 딱쿵, 굼의 끝에 웅을 약간 넣어줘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박에 그러면 저기 뭐야 빠르게 들어가지 않아요. 장구는 처음에 장구를 좀 쳤던 분들보다 장구를 아주 못 쳤던 분들이 되려 굿거리 굿의 장구는 잘 치는 경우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게 인이 잘못 배기고 습관 잘못 배버리면은 고치는 데는 엄청나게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인을 배길 때 저기 다북하게 이제 저기 잘 배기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장구가 몸에 습득이 되면 흔들리지가 않거든. 그래서 처음에 정박대로 느리게, 그리고 처음 장단, 굿거리 장단에서 두 번째 또 다시 떵을 시작할 때 너무 조급하게 들어가지 마라. 그러려면 떵, 떵, 쿵, 딱궁 하고 끝에 웅이라는 거를 살짝 집어넣어라. 그럼 떵, 그 다음 굿거리 장단이 빠르게 들어가질 않는다. 이렇게 배웠고요. 그래서 떵, 떵, 쿵, 딱궁, 떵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시지 말고 떵, 떵, 쿵, 딱궁, 떵, 떵, 쿵, 딱궁, 떵, 떵, 쿵, 딱궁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장단과 두 번째 장단이 딱딱 마무리되고 약간 약간씩 한 장단을 깨끗이 해놓고 그 다음 장단을 다시 시작하듯이 들어가시고 첫 번째 장단, 두 번째 장단이 조급하게 들어가시지 않게끔 연습을 좀 하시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굿거리 장단이고 또 그 다음 굿에서 별상장단이라는 거 쓰시고 그 다음 이제 뛸 때 하는 당악장단이라는 걸 쓰시고 그리고 이제 장군님 거상을 할 때 이제 반염불이라고 하죠. 이제 상산장단이라고 우리가 이제 보통 장군님 장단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이제 치실 때 보면은 각기 장단마다 네 가지 장단을 가지고 춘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군님 장단, 굿거리 장단, 별상 장단, 그리고 당악 장단 이렇게 있는데 이 장구 중에서 가장 많이 굿거리가 쓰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 네 가지 장단에 다 변박이 있어요. 변박은 제가 지금 친 떵, 떵, 쿵, 딱궁 이건 정박이에요. 정박인데 이거를 이제 약간 멋을 내기 위해서 장단을 떵, 떵, 쿵, 딱궁 굿거리는 네 장단이에요. 네 박이에요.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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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딱궁, 떵, 떵, 쿵, 딱궁 네 박이거든. 요 네 박 한도 내에서 장단을 이제 기술을 바꾸는 거예요. 그걸 변박이라고 하는데 그건 이제 별상장단은 변박을 한 네다섯 가지 정도 준비를 해가지고 다니시는데 굿거리는 변박을 많이 쓰지는 않아요. 많이 쓰지는 않는데 이제 굳이 제가 이제 한 가지만 가르쳐 드린다고 하면 요 장단은 선생님들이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박 한도 내에서 치셔야 돼요. 떵, 떵, 쿵, 딱궁. 그 한도 내에서 치는 건데 어떻게 치시냐면 구음이 떵, 또로로, 쿵, 쿵, 딱, 떵, 또로로, 쿵, 쿵, 딱, 떵, 또로로, 쿵, 쿵, 딱, 떵, 또로로 쿵, 쿵, 딱, 똥, 또로로 쿵, 쿵, 딱, 똥, 또로로 쿵, 쿵, 딱, 똥, 또로로 쿵, 쿵, 딱 이거예요. 똥, 또로로 쿵, 쿵, 딱쿵. 이것도 굿거리 장단이에요. 그래서 네 박 한도 내에서 이렇게 장단이 이제 떵이나 쿵이나 또로록이나 딱쿵이나 이거를 이제 가지고 놀 수 있을 정도 되면은 이거를 치시라고 이제 저기 잠깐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굿거리 장단을 연습한다 그러면 굿거리 장단 뭐 한 10번 치고 연습 다 했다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되고, 모든 장단은 한 장단을 굿거리 장단을 시작했다 장구를 가지고 그러면 10분 이상을 치세요. 10분 이상을 치면 이제 그때는 몸이 기억을 해서 몸이 기억을 하면 장단이 흐트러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떵, 떵, 쿵, 딱쿵 이거를 10분 이상, 10분 이상 연습을 하셔서 내 몸이 장구를 기억하게끔 하시고, 그 다음에 변박인 떵, 쿵, 아니 죄송합니다. 떵, 또로로, 쿵, 쿵, 딱 이거를 치시면 돼요. 떵, 또로로, 쿵, 쿵, 딱, 떵, 또로로, 쿵, 쿵, 딱 요거를 연습하세요. 이게 이 장구가 좋으시다고 또 정식으로 치는 굿거리 장단을 제대로 인도 안 배겼는데 이걸 하시면은 감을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정박 한도 내에서 네박 한도 내에서 치지를 않고 이렇게 늘어지게 치든지 빨리 치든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박인 똥, 똥, 쿵, 딱쿵 이거를 계속 인입배기게 하셔서 박자가 흐트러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연습을 하신 다음에 변박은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장구는 이제 우리들이 이제 뭐 정해진 단어는 아니지만 너울너울 장구를 쳐야지 신이 잘 실리는 장구를, 아우 너 저기 뭐야 저 선생님 장구는 신이 참 잘 실려, 걷고 뛰다 보면은 신이 훅 실리는 것처럼 장구가 내가 춤을 추는데 굉장히 수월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 그게 뭐냐면은 너울너울 장구를 잘 치는구나 이제 이 소리를 하는데, 그게 뭐냐면 장구에는 강약이 있어요. 강약. 우리가 보통 대박으로 쳐 소박으로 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강약을 잘 쳐주시는 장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이 일률적으로 템포를 주면서 움직이다가 갑자기 액센트 있게 어느 한 부분이 빵 터지면은 몸이 움찔하잖아요. 그렇듯이 그 움찔하는 순간에 저 같은 경우는 신이 훅 하고 실릴 때가 많더라고. 그래서 장구는 정박을 연습을 잘하는 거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실력자가 된다고 하는 건 변박도 조절해서 치면서 대박과 소박, 강약을 잘 치는 양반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대박 소박이 뭐냐면, 대박 소박은 장구로 가늠을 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만약에 장구로 친다고 하면 세게 치는 거는 강이죠. 똑같은 떵이라도 이렇게 치는 거는 약이에요. 그죠? 강약을 각기 장구를 칠 때마다 강약, 강약 요걸 갖다 섞어서 잘 치는 거예요. 그래서 굿거리를 만약에 장구로 이제 강약을 친다고 하면 가, 약, 강, 약, 강, 약, 강, 약, 강, 약, 강, 강, 약, 강, 약, 강, 약, 강. 이렇게 치는 거예요. 떵, 떵, 쿵, 따꿍. 이거를 그냥 밋밋하게 소리를 냈다고 하면 구음을 하실 적에 이 강약을 잘하시려면 구음 자체도 강약으로 하세요. 어떻게? 떵, 떵, 쿵, 따꿍. 떵, 떵, 쿵, 따꿍. 떵, 떵, 쿵, 따꿍. 이렇게 구음도 강약으로 하시면 돼요. 떵, 떵, 쿵, 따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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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시면 되고, 이제 요거를 장구로 치면은 잘 이제 구분이 안 되는데, 이제 집에서 이제 무릎 장단을 많이 치시는 거예요. 장구는 선생님들이 맨 처음에는 장구를 못 치게 하고 이 무릎 장단을 많이 치게끔 말씀들을 하시거든. 왜냐면은 이 강약 장구 치는 거는 무릎만큼 좋은 게 없어요. 왜냐면은 아프거든. <laughs> 아파서 이 무릎 장단을 우리 많이 연습시키세요. 처음에는 이게 장구를 못 잡게 하고. 그래서 강일 때는 세게 치니까 아프죠. 약일 때는 약하게 치니까 안 아프다고. 그래서 이게 떵, 쿵, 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떵, 떵, 쿵, 따쿵을 강약에 맞춰서 떵, 떵, 쿵, 따쿵, 떵, 떵, 쿵, 따쿵, 떵, 떵, 쿵, 따쿵 이렇게 연습을 시키셨어요. 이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솔직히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은 이제 이거 많이 해가지고 무릎 있는 데가 막 이렇게 시퍼렇게 막 멍들고 그랬었는데, 집에서 이제 특별히 연습실이 없는 분들은 장구를 치면 이제 주변에서 소리가 난다고 자꾸 이제 뭐 옆에 분들이 뭐라고 하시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무릎 장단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텔레비 보면서도 연습하시고 집에서 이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효과가 저는 많았었어요. 저도 이제 장구를 연습을 할 때 연습할 데가 없어서 옆에서 이제 시끄러우니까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장단을 많이 연습을 했었습니다. 제가 갑자기 장구를 치다가 옛날에 연습하던 방법이 생각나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준비가 안 돼서 이해하세요. 요건 이제 바나나 박스예요. 우리 과일 이제 굿하고 나면 많이 이제 박스가 나오잖아요. 요거는 다른 박스도 안 돼요. 바나나 박스여야 돼요. 바나나 박스가 있으면 바나나 박스를 이렇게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겹쳐서 이렇게 놓으시고, 바나나 박스 양 옆에 보면 제가 지금 청테이프가 없는데요. 청테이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겹을 붙이세요. 딱 요만큼만.
이쪽 부분 청테이프를 한 두세 겹 붙이시고 또 이쪽도 청테이프를 두세 겹 정도 붙이세요. 옛날에 장구를 치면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이제 자꾸 싸움이 나니까 집에서 이제 연습을 할 때 우리 선생님들이 이걸 많이 시키셨고, 이 연습을 많이 해야지 장구 치는 자태가 이뻐진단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우리 이제 아기 때 이거 가지고 많이 연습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바나나 박스를 딱 이렇게 엎어서 놓으시고 그래가지고 청테이프를 두세 겹을 이렇게 붙이세요. 두세 겹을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연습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청테이프 친 자리만 요것과 요것이 맞아야 돼요. 그러면 장구가 막 이렇게 막 날려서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안 하고 장구가 이렇게 얌전한 자태에서 요 상태에서 하루 종일 장구를 예쁜 모습으로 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여기 청테이프 붙인 부분만 딱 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그래서 내가 딱 항상 장구를 치더라도 요 정도에서만 치는 거예요. 그래서 떵, 떵, 쿵, 딱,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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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떵, 떵, 쿵, 딱, 떵, 떵, 쿵, 딱, 떵, 떵, 쿵, 딱, 떵, 떵, 쿵, 딱. 저는 이거 아주 굉장히 좋은 방법이었어요. 그때는 잘 몰랐는데 이제 시끄럽지 않으니까 쓰던 방법인데 시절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그때 이것이 이렇게 이디베겨가지고 장구가 이렇구나 라는 거를 뒤늦게 이제 깨달았어요. 그래서 요 연습을 했더니 제가 지금 쳐도 항상 요만큼을 치죠. 왜? 이거 가지고 많이 놀아봤으니까 그렇게 쳐지는 거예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그 바나나 박스 뭐 우리 굿당 가면 맨날 나오는데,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서 굿거리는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하겠습니다. 굿거리는 신복 의대를 입고 모자에 뭔가를 쓰셨다. 머리에다가 뭔가를 쓰셨다. 모자를. 그러면 떠러러러러러 쿵 따 시작장구 쳐놓으시고 떠, 떵, 쿵, 딱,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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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떵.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제가 지금 멈췄죠. 멈췄을 때 제 양쪽 손을 보세요. 손이 이렇게 안 보이고 손등이 보이죠. 멈췄을 때 손등이 보이고 또 이렇게 쳤을 때 손등이 보여요. 장구를 연습하실 때 이게 자꾸 이렇게 제껴지시면 안 돼요.
항상 요렇게 치시고 갔다가 다시 오더라도 손등이 그대로 있어야 돼요. 이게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치면은 이거 손목 나중에 나이 들면은 이거 못 쓰게 돼요. 원래 장구는 이게 손목을 꺾어 가지고 이 손목으로 치는 게 아니라 여기 그 어깨 부분을 도르래식으로 이용을 해 가지고 치는 거거든요. 그대로 나갔다가 그대로 들어오고, 그대로 나갔다가 그대로 들어오고, 그대로 나갔다가 그대로 들어오고. 이게 처음에 인이 잘 배기셔야지 팔이 많이 망가지지를 않아요. 이게 막 꺾였다 이러면은 여기 아대하고 다니시는 분들 무척 많죠. 그래서 그대로 나가서 치실 때도 항상 내가 이렇게 쳐다봤을 때 여기가 이렇게 손이 이 부분이 보이는지, 이걸 항상 지금도 저희는 치면은 손이 꺾이지를 않는지 고손대 그대로 가는지를 가늠을 해요. 요게 이렇게 일자로 여기 항상 맞으려면 여기가 꺾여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꺾이면 안 된다고 얘기했죠. 요렇게 된 상태에서 그대로 나갔다가 딱 치면 그대로 그 자리에 오게 돼 있어요. 장구채가 서지를 않죠. 그래서 손목에 무리도 안 주고 장구를 오래 칠 수 있고 또 자태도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바나나 박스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걸 오래 치다 보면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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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 기덕, 이 장구가 어느 날인가 연습을 하지 않아도 이게 자연적으로 나오는 날이 있습니다. 또로로로로 쿵 따 뻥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쿵 떠 쿵 떠 쿵 떠 쿵 떠 쿵 딱콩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 떠 뻥 쿵 딱.